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日本の映画容疑者 Xの献身, 일본 영화 용의자 X의 헌신 20번째, 일가나쌤의 20번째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시가미의 결정적 실수. 예, 20번째 동영상의 부제목이에요. 왜 이런 부제목을 붙였는지 대사를 보고 여러분이 같이 동의하신다면 감사하고, 동의하시지 않으면 왜 동의하지 않는지 한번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야스코를 좋아하는 쿠도가, 예, 야스코를 식사에 초대해서 같이 식사하고 집에 데려다 주는, 예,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도샤부리라고 합니다. 비가 이렇게 억수같이 쏟아지는 것을 도샤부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토사가 내리는 것처럼 비가 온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예, 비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비 속에서 매너 좋게 쿠도가, 예, 운전석에서 나와서 차 밖으로 나오는 야스코를 에스코트 해주죠. 大丈夫,気をつけてね. 괜찮아, 조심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헤어지는 인사를 하죠. 자, おやすみ. 그럼 잘 자. 예. 잠잘 때 하는 인사, 또 저녁 때 만났던 사람이 헤어질 때 또 おやすみ라고 합니다. 잘 자고, 예, 잘 들어가라 라는 의미가 다 들어가죠. おやすみなさい, 예, 안녕히 가세요 라는 의미가 그래서 나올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꺾기가로는 화면을, 동영상을, 영화를 같이 보면서 대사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꺾기가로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車から出て花岡靖子の面倒を見てくれる後、車に乗っていく工藤。それを見て振り向いたら階段の上には石神が自分たちを見ていることに気づいて驚く花岡靖子。 자동차에서 나와 하나오카 야스코를 도와주고 나서 차에 타고 가는 구도, 또 그것을 그 둘의 모습을, 아니, 그 이제 차를 타고 가는 구도의 모습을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뒤돌아보니까 자기의 집에 올라가는 그 계단 위에서 이시가미가 자신들을 둘의 모습, 자기와 구도의 둘의 모습을 보고 있는 사실을 눈치채고 놀라는 하나오카 야스코. 깨림직한 거예요. 특히나 이 하나오카 야스코는 너무 괴롭힘을, 도가시 신지한테 괴롭힘을 당했기 때문에 남자들의 어떤 그 좋은 매너, 또 그런 좋은 배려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 영화를 보시면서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